누가 알까, 누가 알까, 나의 이런 마음을. 누가 알까, 누가 알까, 이건 모두 비밀. 기도하는 맘, 찬양하는 맘, 나의 모든 마음을. 속상한 하루, 행복한 하루, 나의 모든 하루를 주님은 알고 계시죠. 언제나 함께 하니까. 하나님 눈이, 손이, 그 맘이 언제나 나를 향해 있어요. 숨길 수 없어요. 하나님 눈이, 손이, 그 맘이 언제나 나를 향해 있어요. 그래서 알아요. 주님만 알아요. 하나님 눈이, 손이, 그 맘이 언제나 나를 향해 있어요. 숨길 수 없어요. 하나님 눈이, 손이, 그 맘이 언제나 나를 향해 있어요. 그래서 알아요. 주님만 알아요. 그래서 알아요. 주님만 알아요. 사랑하는 친구야, 너는 하나님의 꿈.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소중한 친구야, 나도 너를 사랑해. 주님이 너를 사랑하듯 땅을 지으시고 하늘 펼쳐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꿈. 꽃의 향기보다 빛난 별들보다 아름다운 너를 향한 꿈. 이 세상 무엇보다 소중하고 소중한 너를 사랑해. 나도 너를 사랑해. 이 세상 무엇보다 소중하고 소중한 너를 사랑해. 하나님의 귀한 꿈. 땅을 지으시고 하늘 펼쳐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꿈. 꽃의 향기보다 빛난 별들보다 아름다운 너를 향한 꿈. 이 세상 무엇보다 소중하고 소중한 너를 사랑해. 나도 너를 사랑해. 이 세상 무엇보다 소중하고 소중한 너를 사랑해. 하나님의 귀한 꿈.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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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어린이 홀리키즈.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자, 오늘의 주제에 대해서 퀴즈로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네, 퀴즈를 보면서 오늘의 주제가 무엇인가를 맞춰봅시다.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안녕하세요 여러분. 새해부터 여러분과 함께할 정운철 목사입니다. 여러분 함께 예배 드릴 때 기쁨으로 말씀에 집중하면서 예배 드리길 바랍니다. 아까 전에 제가 촛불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보여드렸는데 어땠어요? 어둠 가운데 촛불이 있으니까 참 예쁘죠? 그리고 이 빛이 얼마나 소중하다는 것을 여러분 느꼈을 거예요. 만약에 이 빛이 없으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어둠 가운데 좌충우돌 넘어지기도 하고 많이 힘들 겁니다. 이 빛에 대해서 얘기한 것은 바로 오늘 말씀의 주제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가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죠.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이 빛의 역할과 아주 비슷하답니다. 이 빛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여러분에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영상을 볼 텐데 우당탕탕 박사님께서 뭔가를 하고 있어요. 우리 박사님을 한번 불러보기로 해요. 하나, 둘, 셋. 박사님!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당탕탕 실험실의 강박사입니다. 평소 실험을 마치면 이렇게 맛있는 쿠키를 꺼내 먹곤 하는데요. 자, 오늘은 어떤 쿠키를 먹을까? 어이? 오, 이상하다. 분명히 내가 여기 쿠키를 다섯 개를 갖다 놨었는데 여러분, 왜 쿠키가 네 개밖에 없는 걸까요? 설마 여러분 중에 범인이 있는 건 아니겠지요? 음, 아니지 아니지. 홀리키즈 친구들이라면 절대 그럴 리가 없지. 흠, 아무래도 누군가 제 쿠키를 훔쳐먹은 게 분명해요. 안 그래도 요즘 자꾸 간식이 사라지는 것 같았는데 <laughs> 그럴 줄 알고 제가 쿠키에 미리 표시를 해두었어요. 짜잔! 바로 이 블랙라이트만 있으면 누가 범인인지 찾을 수 있답니다. 자, 그럼 바로 범인을 찾으러 출발! 어디 보자. 범인의 흔적이 있을 텐데. 아, 맞다. 블랙라이트가 있었지? 오호! 불을 끄니 바로 표시들이 보이는군요. 자, 이제 이 표시를 따라가면 바로 이렇게 범인을 찾아낼 수 있다는 사실! 역시 호시탐탐 내 간식을 노리던 김 박사의 짓이었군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범인을 찾아낼 수 있었는지 오늘의 실험 원리를 통해 그 이유를 알아볼까요?
오늘의 실험 원리입니다. 블랙라이트는 일반 형광등과 달리 안쪽에 형광물질이 없어 자외선은 통과되고 가시광선은 차단시키는 필터가 있어 블랙라이트에 형광물질이 묻어있는 것을 가까이 가져다 대면 형광물질이 밝게 빛나는 것을 볼 수가 있답니다. 미리 쿠키에 형광물질을 묻혀두었기 때문에 그 흔적이 남아있을 수밖에 없었던 것이지요. 오늘은 이렇게 범죄 수사에 쓰이는 특별한 빛, 블랙라이트를 이용해 범인을 찾아냈는데요. 이처럼 우리의 죄를 드러나게 하는 특별한 빛이 있다고 합니다. 뭘까요? 바로 예수님이신데요. 빛으로 오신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의 더러운 죄들이 드러나게 되었지만 우리를 벌하시려고 죄를 드러내신 게 아니에요. 오히려 예수님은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셔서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기 원하세요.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쫓아 살아가는 홀리키즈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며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네, 영상을 잘 보셨나요? 박사님께서 물, 물건을 잃어버렸어요. 하지만 다행스럽게 잘 찾았습니다. 무엇을 가지고 찾았습니까? 네, 맞아요. Black light. Black light 가지고 찾았어요. 블랙 라이트는 형광물질에 반응해서 빛을 쏘면은 형광물질이 반사를 해서 에, 음, 색깔을 나타냅니다. 어두운 곳에서 이 형광물질이 적혀진 것을 이렇게 보여주는 겁니다. 박사님의 물건이 그게 적혀져 있어서 블랙 라이트를 비췄더니 쉽게 찾을 수 있었어요. 이렇게 블랙 라이트라든가 전등이라든가 또는 촛불이라든가 이 촛, 이것들은 음, 감춰진 것을 찾아내기도 하고 어두움을 물러, 이렇게 물리치기도 하고 물러가게 하기도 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이 역할은 마치 빛으로 오신 예수님의 역할과 아주 흡사하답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의 빛으로 오셔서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십니다. 우리 마음속에 감춰졌던 그 무엇, 그리고 어두워졌던 그 무엇을 물러가게 하고 감춰졌던 그 무엇을 찾아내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 무엇은 우리 가운데 있는 어두운 죄악의 요소입니다. 내가 부정하고 싶어도 사람들은 음, 죄악의 요소가 한 가지, 두 가지 있습니다. 미워했던 마음, 시기했던 마음, 음, 친구가 다투거나 엄마를 괴롭혔거나 엄마의 말을 안 들었, 안 들었거나 했던 여러 가지 일들, 사람들을 괴롭히는 그런 일들까지도 우리 마음속에 어두운 그늘로 있다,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오시면은 그 모든 것을 음, 물러가게 하시고 또 우리를 새롭게 하신답니다. 예수님이 오시면은 우리를 그런 모든 것을 물리치시고 새롭게 하는데, 새롭게 했다고 해, 새롭게 하여서 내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뭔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새롭게 된 예수님의 빛으로 새롭게 된 그 사람을 이거라고 부릅니다. 맞춰보세요. 이것은 무엇입니까? 여섯 글자인데 바로 하나님의 자녀. 맞습니까? 하나님의 자녀. 맞죠? 여섯 글자로 하나님의 자녀, 자녀라고 부릅니다. 여러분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오늘 말씀 아주 중요한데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이것 또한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자, 성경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 찬트 말씀이죠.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마음속에 늘 말씀을 간직하시고 내 마음속에 어둠이 있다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빛으로 모두 물리치시길 바랍니다. 그 안에서 여러분은 새롭게 또 새롭게 새로운 생명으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자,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사는 세상에는, 우리 주변에는, 또 우리를 포함한 우리 모두는 어두운 그늘과 또 죄악의 그늘 가운데 살면서 빛에, 빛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하고 지내고 있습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님은 우리 사는 세상에 어두운 그늘, 그리고 정말 슬픔 가운데 있고 외롭고 또한 화와 정말 음, 강팍한 그런 마음 가운데 있는 그런 죄인들을 감싸시고 또 그들을 사랑하시고 품어주셔서 모든 어둠의 그늘을 물리치시고 몰아내십니다. 그 예수님을 여러분 꼭 믿으시고 예수님 말씀을 따라 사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될 것입니다.
이번 한 달간 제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간, 이 한 주간은 나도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의 다짐을 하면서 여러분 축복된 한 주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 안에서 다시 새롭게 태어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게 하시옵고 또한 우리에게 지혜와 용기 더하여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세상에 빛내고 또 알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코로나 기간에 우리 어린 친구들, 선생님, 그리고 모든 하나님의 성도님, 하나님의 자녀들 모두 정말 잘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릴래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내 모든 소유 내 생명도 모두 주님이 주신 것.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사랑하는 나의 주님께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주께 드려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